안녕하세요, 한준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짜잔 티라볼트를 가지고 놀아봤었죠. 오늘 한준이가 가지고 놀 장난감은 바로바로 미니특공대 슈퍼 공룡파워의 합체 아머봇 테고리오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자, 그럼 바로 열어볼 텐데요. 칼을 사용할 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는 이렇게 장난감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외로 이렇게 구성물 보관함이 있는데 이 안에는 지난번과 똑같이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이 테고리오를 다이노 모드로 변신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이 뒤에 있는 스테고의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리를 줄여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여기 이 손을 여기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다시 이렇게 공룡처럼 해주고, 자, 그리고 이 노란 골판을 이렇게 스테고사우루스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방패와 랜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 둘을 합체시켜줘야 돼요. 여기 랜스에 여기 홈이 있거든요. 여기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합쳐서 이걸 닫아주면 완성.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이 동그란 홈이 있는데, 커버에 동그란 홈이 있는데 이거를 꽂아주면 짜잔! 테고리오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미니 피규어 리오를 탑승시켜 볼게요. 여기 보면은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에다가 딱 잡아주게 합니다. 이러면은 가볍게 미니 피규어 탑승 완료! 그런데 테고리오가 검정색이고 제 옷도 검정색이니까 제가 리오 같지 않나요? 그렇긴 하네요. 그러면 다시 아머봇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꼬리를 위로 당겨서 분리시켜주고 스테고의 머리를 이렇게 뒤로 가져온 뒤 다리를 내려서 다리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팔을 밑으로 내리고 손을 다시 열어줍니다. 골판은 양쪽으로 해주고, 자, 이렇게 됐으면 등에 커버를 열어 미니 피규어를 탑승. 네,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해주면, 잠깐만요. 머리부터 이렇게 넣고 됐습니다. 자, 이렇게 무장은, 자, 다음은 무장인데요. 무장은 꼬리를 이렇게 해서 방패 그리고 랜스로 만든 뒤 팔에 달아주면, 자, 이렇게 해서 테고리오의 아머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왠지 티라볼트랑 비교하면은 왠지 둘 다 멋있긴 한데요. 우리 친구들은 누가 제일 멋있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친구들, 오늘은 한준이가 미니특공대 슈퍼공룡파워의 테고리오를 가지고 돌아봤는데요. 그럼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알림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